자, 드디어 이제 미분의 시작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함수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도함수인데 이 도함수가 뭐냐면은 우리가 그동안에 했던 걸 생각을 해보자. F prime 1이 뭐였지? X equal 1에서의 점의 기울기였단 말이에요.
네.
미분계수, 순간변화율 이랬잖아. 그 정의가 뭐였냐면 limit x가 1로 갈 때 이것도 됐고, 그지?
네.
이것도 됐고, 이것도 됐고, 또 하나 정의가 있었죠. 어떻게 됐지?
그 A.
그 거리를, 그죠?
네.
그래서 h라고 보통 놨지?
네.
H를 0으로 보낼 때 h분의, 그지? F
A.
1 플러스 h. 이건 정의가 이렇게 정리가 잘 돼 있어야 돼요.
네.
이 두 가지가 있었단 말이야.
네.
그런데 이걸로 여기서 봐봐. X가 이제 여기가 2면 여기가 2로 변할 거야. 여기가 2, 2, 2, 그지?
네.
여기가 3이면 여기가 3, 3, 3.
네.
도함수라는 거는 미분 계수를 구할 수 있는 함수를 만들겠다는 거야. 대입을 통해서. 그러면 여기를 x로 바꾸면 여기가 x일 거 아니야?
네.
여기도 x고 여기도 x고. 그럼 무의미한 식이 나와. X가 x로 갈 때 x 빼기 x분의 fx 빼기 fx.
네.
이거는 식으로 가치가 없다. 그래서 이걸 만든 거야, 사실은. 근데 그럼 여기 이제 봐봐. F2는 어떻게 돼? F'2는 여기에 2, 2 넣으면 되는 거지.
네.
F'3은 여기에 3, 3 넣으면 되지. F'a는 여기에 a, a 넣으면 되는 거지.
네.
그럼 F'x는 어떻게 되겠어?
X.
F'x를 구하고 싶은 거야, 도함수가. 그럼 여기다가 x, 여기다 x 이렇게 넣으면 되겠지.
네.
그치?
네.
그러면 F'x를 구했어. 그렇다면 x에다 1 넣으면 다 1 넣으면 f'1이 나오는 거고. 함수화가 됐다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도함수의 첫 번째 정의가 이제 등장을 하는 거야, 우리가. 이해돼요?
네.
이해 가는가?
네.
그래서 첫 번째 도함수의 정의부터 우리는 하고 갑니다. 알겠죠? 그럼 한번 해볼까? 그럼 f prime x를 말하는 거다. 이 함수를 만들면 된다. 그럼 어떻게 돼? 시작.
lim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다 외워져 있는 거예요.
I 0 F 플러스
Fx 플러스 h, 그지?
아, X.
빼기 fx 이렇게 정의가 되겠지.
네.
요거 갖다 쓴 거야. F prime x를.
네.
됐지? 그러면 도함수가 정의가 된 거야, 이제. 아, 그렇구나. 근데 선생님, 그래서 그 전에 하던 거랑 <laughs> 뭐가 달라요? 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렇지 않아?
네.
그 전에 하던 거랑 뭐가 달라진 거예요? 아, 그 달라진 걸 알아야죠. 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야. 어떻게 하냐면, fx가 예를 들어서 x제곱이라고 해봐, 이렇게. 어?
네.
그러면 f prime 2를 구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F
F prime 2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1
limit, 그죠?
X를
x가 1로 갈 때도 되지만 도함수의 정의 쪽으로 간다 보면은 h가 0으로 갈 때, 그지?
네.
H분의 여기가 어떻게 된 거지? F 1 플러스 h 빼기 f1 이렇게 된 거거든?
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써, 이제? 이제 구체적인 함수가 있잖아. Fx라는 함수가 x제곱이라고.
네.
그러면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걸 대입하면 되지. 1 플러스 h.
네.
그러면 1 플러스 h의 제곱 빼기 f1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지?
네.
함수니까. F1은 또 1이네. 여기는 1. 그래서 한꺼번에 정리합시다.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됐어요?
네.
1 플러스 h니까 뭐 제곱하면 되지, 전개하면 되지? F1이 1이지?
네.
그럼 이게 없어지지? 그지?
네.
그 다음에 h로 나누니까 어떻게 되는 거지?
H 네.
2 플러스 h가 되지. 2 플러스 h. 그지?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h로 나눠버립시다. 나누면 어떻게 돼요?
A
2 플러스 h 이렇게 되잖아?
네.
그럼 h가 0으로 가니까 얼마야? 2. 그지? 이렇게 구한 거거든?
네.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엔 한마디 누가 또 해, 옆에서. 그러면 f prime <laughs> 마이너스 1도 구해봐. 그지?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마이너스 1, 여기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이거 마이너스 1 넣어서 제곱하고, 마이너스 1 넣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네.
그래도 구했어. 그때 어떤 놈이 그 f prime 2분의 1 구해봐. 이런단 말이야. 그러면 f 2분의 1에서의 순간 변화율, 접선의 기울기, 점의 기울기를 구하려고 한 거야. 그럼 또 이걸 넣어갖고 해야 되잖아.
네.
아, 이제 다 구할 수는 있어. 근데 도함수의 의미는 이런 거야. 그럼 f prime x를 바로 하나 구해버리자. 그리고 x에다가 1 넣고 x에다가 2 넣고 마이너스 1 넣고 2분의 1 넣으면 되는 거잖아.
네.
이것도 하나의 함수란 말이야. 그래서 순간 변화율을 함수화하자는 게 도함수인 거예요.
순간변화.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이렇게 우리가 함수가 있는데 여기가 1일 때 이거의 점의 기울기, 뭐 1.1일 때 점의 기울기, 이 기울기 값들을 함수값으로 갖는, 기울기를 함수값으로 갖는 함수를 만든 거예요. 오케이?
네.
그렇다면 대입만 하면 나올 거 아니야. 여기 있는 숫자를 대입만 하면 이 미분계수가 나오게.
네.
그럼 얘를 구해보자 이거야. 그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f 똑같아. x 플러스 h 빼기 fx인데 이제 이 fx의 실체가 나와 있잖아.
네.
이렇게 x제곱이라고.
네.
그럼 정리하면 되잖아요. 그지? 그럼 어떻게 돼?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그지? X 플러스 h 제곱이잖아.
네.
빼기 fx니까 x제곱. 그죠? 이해 갔니?
네.
여기까지? 어. 자. 그럼 전개해서 정리 먼저 식정리를 해야지 뭐 어떡하겠어 우리. 그지?
네.
어. 일단 그 다음에 봐야죠. 그럼 x제곱 플러스 2xh 플러스 h제곱 빼기 x제곱. 그죠?
네.
얘를 사라질 테고 이렇게. 그지?
네.
그러면 이제 h로 나눴어. 그럼 뭐야? 2x 플러스 h.
EX
그러면 h를 0으로 보내니까 2x.
EH 아 EX.
이게 된 거야.
네.
아, 그럼 f prime x가 2x인 거야.
네. 아.
오케이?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됐어? F prime 1 구해. 그러면 1 넣으면 2. F prime 2, 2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구해. 그러면 4. 2분의 1일 때는 얼마야? 1. 그 접선의 기울기들이 바로바로 구해지는 함수를 만든 거예요.
네.
이걸 도함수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각 x값에 대한 접선의 기울기들, 순간 변화율들, 점의 기울기들, 미분 계수들을 함수 값으로 갖는 거야. 그런 함수를 우리가 f'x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됐니?
네.
그러면 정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구할 수 있게 됐다. 그럼 어떤 함수든지 이 정의를 활용해서 도함수를 만들어낼 수 있어. 근데 <laughs> 여기가 만약에 5제곱이다. <laughs> 함수가 x 5제곱이야.
그러면
그러면 여기 1 플러스 h 5제곱을 해야 되잖아요.
네.
여기는 x 플러스 h 5제곱을 해야 되잖아. 이거 하겠어? 아니, 할 수는 있어. 없다는 얘기는 아니고 어마어마한 귀찮은 작업들이라고. 그래서 우리가 뭐를 해놨냐. 여기서 멈추지 않아, 수학은. 여기서 공식화를 해놓은 거야. 어?
네.
그래서 아하, 두 번째 도함수를 만드는 공식을 만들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다항함수에, 응?
네.
다항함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은 다항함수만 공부를 하고, 에 대해서, 뭐 1차, 2차, 3차 이런 함수에 대해서만 공부를 일단 하고, 어?
네.
그 이제 대학 수업이나 이쪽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인, 뭐 코사인, 탄젠트, 로그, 지수, 막 이런 초월 함수라고 그래, 그걸. 응? 그런 함수들에서 이제 공부를 하거든. 그러니까 일단 여기서는 개념 정도를 잡자는 의미에서 다항함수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알겠죠?
네.
수능까지는 요 다항함수까지만 범위야. 앞으로의 그 세교육과정. 뭐 공식 겁나 쉬워. 그래서 이제 공부를 <laughs> 이제 미분을 배운 애들 중에 나중에 그런다고. 지금까지 한 게 겁나 어려웠거든.
네.
사실 함수의 극한도 공부하고 연속도 공부하고, 어? 미분 가능성 막 해가지고 막 도함수 정의, 미분계수 정의 막 이러면서 와가지고 요 단계 와서 공식을 하는 거란 말이야. 그래놓고 <laughs> 나중에 배우면 더 겁나 쉽거든요. 그럼 애들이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미분 쉬워. 나 잘해. 그건 이것만 잘한다는 얘기야. <laughs> 그 앞에 정의고 뭐고는 다 모르고, 이것만 잘한다.
네, 이거는 그냥 수법이다 생각을 하면 돼. 도함수 구하는 수법.
음,
그래서 다항함수의 경우 우리가 그러니까 첫 번째 x의 n제곱을 미분을 하는데, 아, 여기서 하나 더 알고 가자.
네.
뭐냐면 기호적으로 도함수를 얘기하는 기호가 있어요. 이 도함수를 말하는 기호가. 기호 하나를 정리하고 갑시다.
네.
Y equal f prime fx라고 이제 나와 있을 때 도함수를 나타내는 거는 자, y prime이라고 쓰기도 하고요.
네. 네.
F prime x라고 쓰기도 하고요.
네.
Dx분의 dy라고 쓰기도 해요. 이게 무슨 의미냐면은 우리 왜 limit
네.
X h가 0으로 갈 때 우리 델타 x분의 델타 y 썼잖아, 원래.
네.
X의 변화분의 y의 변화.
네.
이거를 쓴 게 a 플러스 h 빼기 a분의 이렇게 해서 만든 거잖아, h분의가. 그지? Y 값의 차를 이렇게 만든 거잖아. 그래서 이 limit 델타 x 한 것이 dx인 거야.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원래 정확한 뜻은 좀 아닐 수도 있지만 limit <laughs> d 델타 y 한 게 dy인 거야. 그래서 dx분의 dy라는 기호도 우리는 자주 씁니다. 근데 이것도 y가 fx잖아.
네.
그러니까 dx분의 d 위에다 쓰고 y를 옆에다 곱해서 fx 이렇게 쓰기도 해요. 이거에 대해서 dx분의 d 해라 이렇게. 오케이?
네.
그래서 이걸 좀 활용을 해봅시다 이제. 미분해라 이렇게 한글로 미분 쓰기 좀 그렇잖아요.
네.
그래 안 그래?
네.
X의 n제곱 한 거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미분해라.
네.
이렇게 미분하면은 n이 앞으로 나가고 n 한차 낮추면 돼. n x의 n 빼기 1제곱 이거야. 오케이? 공식은 이걸 이제 이렇게 쓰기도 하는 거야.
네.
Dx분의 d하고 여기 xn제곱 이렇게 얘를 미분해라.
음,
도함수를 구해라. 오케이?
네.
그럼 역시 n 앞으로 나와. 같은 표현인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오케이?
네.
그러니까 어쨌든 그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면은 x 세제곱 미분하면 뭐예요? 3은 앞으로 나와.
네.
3. 차수는 한 차 줄어. 이렇게.
음,
오케이? 별거 없죠?
네.
3x의 5제곱을 미분하면 뭘까 그러면?
5,
5가 앞으로 나와. 그럼 앞에 3 있잖아.
네.
뒤에 곱해.
15,
X의 4제곱.
차수가 하나 줄으니까.
한 차 줄니까.
네. 아.
차수는 하나 빼준다.
네.
근데 사인 뭐 이렇게 초월함수는 안 되고 다항함수만 이게 된다 이거야. 이해됐어요?
네.
뭐 이 정도 할 수 있잖아.
네.
두 번째, 이제 상수 C에 대해서 생각을 하는 건데, 어?
네.
상수 C는 상수는 미분하면 0이에요. 0.
상수는.
숫자는 없어진다 이거야. 오케이?
네.
왜 그런지 나중에 알려줄게요. 좀 이따가. 세 번째, 이제 어떤 공식이냐면, 용법이지, 용법. Fx 플러스 gx 두 개 함수가 이렇게 더해졌잖아.
네.
걔를 미분해라 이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는 거예요. 이것도 뭐에 대하여도 중요한 거야, 이거. X에 대해서 미분해라. 오케이?
네.
그럼 각각 미분에 더하면 됩니다. F'x 더하기 g'x 이렇게. 당연하겠지. 이게 미분이 가능하다면 이거 뭐 더하기니까 우리 극한의 개념으로 보면 똑같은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빼기가 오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여기가 빼기면 여기도 빼기 하면 되는 거죠.
빼기.
각각 미분해서 더하고 빼고 하면 된다. 네, 증명은 별로 뭐 의미 없을 것 같고 지금은.
네.
오케이?
네.
곱하기는 안 돼요.
음.
당연히 안 되겠죠. 응?
네.
그래서 곱한 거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를 공부하는 게 중요한 부분이야. 비한 거에 fx 곱하기 gx 곱한 거에 대한 미분은 뭐가 되냐 이거.
네.
그럼 결론부터 말하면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곱하고요. 어?
네.
플러스 앞에 건 놔두고 뒤에 거 미분. 그러니까 각각 미분해서 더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쉽지 공식은?
네.
요 장면에서 요걸 그냥 넘어가긴 좀 애매해서 증명을 한번 할 겁니다. 그러면 정의를 어떻게 우리가 써서 식들, 도함수들을 구하는 과정이 있는지를 여기서 학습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할 필요 없고 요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증명은.
네.
오케이? 그 다음에 뭐 dx분의 d 이번에 함수가 cfx야, 상수야 이렇게. 그러면 c 앞으로 나가도 된다 이거예요.
시요.
이렇게 c는 앞으로 나가도 된다.
음.
이렇게 다 증명이 되는데 4번 가지고 증명해 볼게요.
네.
이번에는 4번으로 증명을 하나 하고 갑시다. 이걸로. 오케이?
네.
그러면 자, fx 곱하기 gx 한 거에 dx분의 d를 할 겁니다. 그지?
네.
자, 가봅시다. 자, 어떻게 되나 갈까요? 는 미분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limit, 그죠?
네.
H가 0으로 갈 때. 근데 여기서 하나를 설정을 하고 가는 게 좋아. 뭐냐면 얘를 hx라고 놓고 가는 게 좋아. 이렇게. 두 개 곱해진 함수니까. 오케이?
네.
더해진 함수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갈 거거든, 나중에는. 그러니까 뭔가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식을 다루는 방식이에요. 오케이?
네.
이걸 hx라고 놓으면은 h가 0으로 갈 때 어떻게 되는 거야? 아, hx라고 하면 돼. 이 h랑 헷갈리겠네요. <laughs> Hx라고 하지 말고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하고 싶어요?
Z?
Z를 써?
네.
뭐 좋아요. GX라고 이렇게 하자고?
네.
좋아요. 좀 2랑 헷갈리지 않을까? 쓸 때는. 아무튼 뭐 상관없습니다. 내가 정의하는 거니까.
네.
H분의 뭐죠? Z의 X 플러스 H 빼기 ZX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그럼 이 장면에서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이제 X 플러스 H를 여기다 넣어야 돼.
네.
그럼 여기다 넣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F X 플러스 H 곱하기 G X 플러스 H 하고, 그죠?
네.
빼기 fx 곱하기 gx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Gx니까. 그지?
네.
근데 여기서 우리가 x 플러스 h가 있잖아? 이 모양이 있으면 뭐 어떤 모양이 꼭 있어야 돼, 우리?
그 빼, F.
빼기 fx가 있어야 되는 거야.
네.
빼기 fx가. 근데 이놈이 곱해졌잖아.
네.
그러면 어차피 g x 플러스 h 이렇게 해서 빼줘야 돼. 이거 곱하기 이걸 빼줘야지 이거 묶여 나와서 얘들이 묶여 나와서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야. 그지?
네.
그럼 더하기 fx에 곱하기 gx 플러스 h 이렇게 되는 거겠지.
네.
이해됐어요?
네.
자, 좋아. 그럼 여기서 뭐 가보자. 요거하고 이걸 빼주니까 식이 어떻게 정리되냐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이거 따로 하자. 이거 분의 이거 따로 쓸게요.
네.
H분의 여기 뭐가 되냐면 gx 플러스 h 묶어냈잖아.
네.
그러면 f x 플러스 h 빼기 fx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g x 플러스 h가 곱해진 거야. 이렇게 얘를 묶어냈으니까 인수분해 분배 법칙으로. 그지?
네.
그리고 요거하고 요걸 보니까 빼기 따로 쓰려고 했더니 같이 써야겠네. 일단은 여기는 fx가 같은 거 곱해져 있잖아.
네.
Fx가. 그지?
네.
그러면 플러스 fx, 그죠?
Fx 묶어낸 거야. 그럼 여기가 이제 g x 플러스 h 빼기 gx 이렇게 되지 않겠니? 됐어요?
네.
결과적으로 결과만 외우면 되는데 이게 이제 초월함수들 다룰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증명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필요해서 하는 거야. 공식만 외워놔도 상관없어요.
네.
그럼 이제 얘분의 얘를 할 거 아니야, 그지?
네.
얘분의 얘. 그리고 h는 0으로 보내겠죠?
네.
그럼 얘분의 얘 한 게 f prime x야. 그지?
네.
얘분의 얘 한 게. 거기서 G, 여기인데 h가 0으로 가니까 gx지.
네.
그럼 gx 곱한 게 되는 거지, 이렇게.
음, 네.
이해됐어요? 여기는 또 요 h분의 요거 한 게 g prime x야. 그지?
아,
그럼 fx에다가 곱하기 g prime x겠지, 이렇게. 이해됐니?
네.
근데 여기 전제 조건이 사실은 필요해. 우리 지금까지. 그러면 이제 이 곱한 것에 대한 공식이 외워졌단 말이야. 증명도 됐고.
네.
근데 여기에 이제 항상 되는 게 아니라 전제 조건이 필요해. 어떤 전제냐면 fx, gx가 항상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이 필요한 거야. 어? 미분 가능하지도 않은데 이런 짓을 할 수는 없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에 전제 조건이 필요하긴 해. 뭐냐면 fx, gx가 미분 가능하다라는 조건이 있어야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거야, 사실은.
가능. 네.
뭐 미분 가능하지도 않은데 막 할 수는 없어요. 이해됐니?
네.
그래서 증명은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속미분이라는 게 있는데, 속미분은 또 뭐냐면 안에 있는 그러니까 합성함수 미분이야. 속미분이라는 게. 몇 번으로 해야 되니? 샥샥샥샥샥. 1, 2, 3, 4, 5, 6번. 여기가 좀 하이라이트인데요. 합성함수 미분이에요. 합성함수 미분은 어떤 거냐면 f circle gx, 이게 합성이잖아.
네.
오케이? 이 함수를 미분하겠다 이거야. 그럼 결론부터 얘기하면 여기 미분이잖아. 어차피 얘는 그냥 x처럼 생각을 해. 뭐처럼 생각해? 그냥 x라고 생각을 해.
네.
그럼 뭐야? f prime x잖아.
네.
미분하면. 그지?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얘를 한 번 더 미분에 곱해주는 거야. 오케이?
네.
그러니까 x 미분하면 뭐예요? 1이야, 1. 왜냐면 봐봐. 여기 앞으로 나오면 1이지?
네.
얘 0 되지.
네.
x의 0제곱은 1이지.
네.
이렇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됐는데 여기는 x가 아니고 어떤 함수가 왔다 이거야. x제곱 플러스 2 뭐 이런 거.
네.
그 얘를 한 번 더 미분해 곱해줘야 된다. 요것도 증명은 가능하지만 우리가 시간이 될 때 해보기로 하고 밑에 아까 했던 것처럼 그렇게 증명을 하면 됩니다만 조금은 더 복잡해요. 즉 구조 자체가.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합성함수 미분까지 우리가 이제 학습을 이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이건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는 게 좋아. 우리가 예를 들어서 f의 1-x 얘를 미분하겠다.
네.
그럼 이제 이게 gx인 거야. 이 함수가. 그냥 x가 아니니까. 그러면 dx분의 d에서 이렇게 하면 f1-x를 미분해라 이런 뜻이거든. 그러면 f prime 1-x는 맞아요.
네.
근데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면 얼마예요? 상수는 0 되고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마이너스 1을 곱해줘야 돼요.
아,
얘를 한 번 더 미분해 곱한다. 마이너스 f prime 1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뭐 이러는 거. 한 거에 x제곱 플러스 3 한 거에 5제곱. 야, 이 5제곱을 어떻게 하니, 이거? 그지?
네.
전개를 못 하잖아요. 그럼 이 자체를 그냥 x처럼 봐, 얘를.
얘를 아예.
X처럼 생각을 한다, 이거야, 얘를.
네.
그럼 x의 5제곱 미분하면 5가 앞으로 나오고, 그죠?
네.
그럼 x제곱 플러스 3 한 거에 4제곱이 되거든?
네.
근데 얘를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해줘야 돼.
그러면 4,
그러면 2x가 되는 거지.
아,
2x. 2x 1제곱, 여기는 0.
아, 네.
오케이? 그래서 이 미분계수를, 예, 미분계수의 그래프적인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응? 1차 함수다, 이거야, 1차 함수.
네.
그럼 y는 ax 플러스 b잖아? A가 여기 아닐 때? 그지? 그럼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네.
그럼 a가 뭐냐면 기울기야. 그럼 여기 <laughs> 어떤 점이든지 기울기가 다 똑같아.
네.
그지? 그러니까 y prime은 그러니까 a인 거야, a. 1차 함수는. 그지?
네.
근데 이제 상수함수는 어떻게 되냐면, 상수함수는 이렇게 생긴 거거든? 이렇게 돼서, 이렇게. 그지? Y equal 뭐 k 뭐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상수함수.
네.
이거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가 0이야. 상수함수 기울기가 0. 그러니까 어느 점이든 기울기가 0인 거야. 그러니까 상수함수는 미분하면 0인 거지.
아, 그래서 0.
오케이? 그래서 AX는 미분하면 그냥 A인 거고, 상수함수는 미분하면 0인 거야.
네.
그래서 어차피 접선의 기울기, 점의 기울기가 다 0인 거고, 점의 기울기가 다 A잖아요. 오케이?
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이해됐니?
네.
좋아요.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면 다 끝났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미분 같은 거 한번 해보면은, 야, 이건, 자, 이거 해놓고 나 미분 잘해 그런 친구들은 있어요. 나중에 봐봐. 진짜 있어. 예를 들어서 y는, 4x 뭐 몇 제곱, 뭐 여기 책에 나온 걸로 합시다.
네.
여기 있네. 4x 세제곱 빼기 2분의 1 x제곱 플러스 뭐 3x도 한번 넣읍시다.
플러스 3.
이렇게. 그럼 시작. 미분해봐. y prime. 왜냐하면 각각 미분해도 된다고 아까 배웠잖아요.
네.
미분 가능하니까. 그러면 시작.
그럼 3하고는 12 x 제곱
그렇죠. 빼기 1.
1, 아니 그냥 x구나. x
그냥 x. 그치. 얘는 플러스 1차 3.
1 아 3
얘는 빵.
3 0.
됐어요?
네.
이게 도함수야.
아,
<laughs> 이게 도함수 바로 이렇게 구하는 거야. 이제 정의대로, 이걸 정의대로 구하려 해봐. 구해지나. 계산이 너무너무 힘들지 않겠어요?
네.
그래서 공식화를 한 거야, 이렇게. 그랬더니 이거 해놨더니 애들이, 아, 나 미분 겁나 잘해요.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럼 잘하는 사람 아니에요. <laughs> 미분을 잘 배운 사람은 극한값부터 시작해서, 연속, 미분계수의 정의, 도함수의 정의, 그 다음에 공식 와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해볼게. 곱미분이에요. 곱미분. 해볼게요. 응?
네.
예를 들어서 x 제곱 마이너스 2x 하고 여기는 x 3x. 자, 이걸 미분하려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될까? 시작. 얘 미분하고 얘 곱하고, 얘한테 얘 미분하고 곱하고.
아, 제로도 하나.
곱미분이잖아. 전개해서 해도 되는데 아우, 귀찮을 때가 많아요.
네.
그러면 시작. 얘 미분하면 2x 빼기 1차잖아.
네. 2 2.
2. 그 다음에 얘 그대로 곱하고. 그지?
네.
그 다음에 플러스 얘 그냥 놔두고
이거 그럼 뒤에 거
뒤에 거 미분하면 얘 미분하면 3, 여긴 0.
3 0 0 3.
그럼 3 곱하면 되지.
네.
이렇게 미분되는 거예요. 이게 도함수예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문제는 보통 이렇게 얘를 미분해라 이거보다는 y가 이런 함수일 때 y prime을 구하면 이렇게 된다. 이해됐어요?
네.
여기까지 이해하시면 됩니다. 네, 수고했어요. 다 했습니다.
네.
공식까지. 네. 이해됐죠?
네.
오케이. 네.